고등학교 입학을 축하해. 안녕하세요. 갈무리학원 황지혜 원장입니다. 변화되는 교육과정 그리고 새롭게 바뀌는 교과서. 네, 고등학교 입학을 앞둔 우리 예비고일 친구들, 지금 이 시기에 이제 고등국어 그리고 수능 국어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그 방향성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친구들이 많을 시기인데요. 걱정 마세요. 네, 갈무리에서는 이미 이 변화되는 교육과정과 그리고 바뀌는 교과서에 대한 모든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2025 고1을 위한 4개월 완성 프로그램을 설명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네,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그런 모든 부분은 저희 이제 예비고1, 네, 예쁘게 나왔죠. 요 브로셔 안에 이제 다 들어가 있는데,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모든 부분들은 네, 이 안내 영상, 네, QR에도 이제 들어가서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알고 계시죠? 갈무리 홈페이지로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QR, 그리고 네, 저희 사랑해주세요. 인스타, 네, 저희 활발하게 정말 많은 그런 컨텐츠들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커리큘럼이면 네, 고등국어, 수능, 내신 모두 완벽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교시 운영부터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 저희 갈무리 고1 국어 4개월 완성 프로그램은 주 1회 3시간 30분 수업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기에 이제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할 수 있는 그런 클리닉과 그리고 갈무리 고1만을 위한 네, 정말 따끈따끈하게 네, 준비한 저희 개정 교육과정이 모두 반영된 그런 100% 자체 교재로 수업이 진행될 겁니다. 그래서 교시는 총 3교시로 이제 운영이 될 건데요. 특히 이 1교시에 진행되는 실전 테스트의 경우는 배운 내용에 대한 확인과 더불어서 실전 경험을 또 실전 감각을 그런 기를 수 있는 그런 테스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네, 여기에 좀 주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갈무리 집, 저희가 정말 야심차게 준비를 했는데요. 이 고등국어를 준비하는 예비고일 친구들에게 있어서 기본적으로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는 그런 필수 고전 시조, 그리고 문학 개념어, 요거는 고1 국어 4개월 완성판 안에서 끝내고 올라가야 고등학교에 가서도 수능이든 내신이든 정말 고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그런 부분이어서 네, 갈무리 집을 저희가 시조와 또 그리고 개념 이렇게 나눠서 저희가 제작이 들어갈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한 수업은 영상으로 저희가 이제 시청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번 이제 고1 4개월 완성 프로그램을 준비하면서 이 부분을 정말 철저하게 딱 영역별로 세분화를 했습니다.
바로 내신과 수능은 다르다. 네, 그래서 내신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교과서가 바뀌죠. 네, 그래서 그 바뀐 교과서의 목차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모두 반영한 개정교육과정을 철저하게 반영한 그런 이제 내신 진도집으로 저희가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수능은 또 이제 수능의 출제 원리 그리고 분석 원리에 맞춰서 수업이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수능 진도집도 따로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모의 훈련을 할 시기가 사실은 고1, 요 내년 2월까지밖에 없어요. 네, 3월 달부터 입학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학교 내신 준비하다가 네, 1년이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3월 학평이겠죠. 네, 그 첫 모의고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바로 지금부터 이렇게 모의 훈련이 철저하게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네, 모의 과제집, 그리고 저희가 11월, 12월에만 운영이 되는 최상위반 친구들을 위한 최상위 심화 문항, 일명 최심문, 그리고 미니북까지 이렇게 총 5권의 이렇게 라인업이 쫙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네, 이 교재들로 저희가 알차게 수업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게 지금 이제 교실 운영이고, 그 다음으로 이제 보실 부분은 네, 저희 갈무리의 탄탄한 단계별 시스템입니다. 네, 시스템으로 저희는 1등급 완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또 갈무리 하면 시스템이죠. 예, 그래서 저희는 단계별로 이렇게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이제 학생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시스템을 나누어 놓았는데요. 일단 네, 1단계 수업이 네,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수업 같은 경우는 네, 수능 전문성을 갖춘 네, 전문 강사들이 네, 기본적으로 수업에 투입이 될 겁니다. 그리고 말씀드렸죠. 네, 변화되는 교육과정. 저희 갈무리는 두렵지 않다. 그 변화되는 교육과정의 모든 부분들이 네, 반영이 되어 있는 자체 교재와 수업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고1 내신 미리 완성하고 수능도 완성하고 학교에 입학할 수 있도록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방학 특강, 네, 요거는 이제 유료와 무료로 세분화가 돼서 진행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단계 같은 경우는 과제입니다. 네, 아무리 수업을 열심히 들어도 기본적으로 과제를 열심히 해줘야 1등급을 제대로 완성을 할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진도집 안에 있는 그런 교재들 같은 경우는 복습 문제 풀이용으로 저희가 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모의는 훈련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3월에 입학하는 순간 모의 교재 붙잡고 공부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습 모의고사 풀이 같은 경우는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열심히 우리 예비고일 친구들이 좀 풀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여기에 갈무리 집, 네, 시조와 개념어는 실전 테스트에 반드시 반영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주차별 내용을 수업을 잘 듣고 암기까지 해 오셔야 테스트도 통과할 수 있겠죠. 네, 저희 갈무리는 테스트 통과 기준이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수업도 잘 듣고 우리 친구가 과제도 잘 해왔고 어느 정도 이해를 했는지 반드시 이 3단계 평가 과정을 거쳐야겠죠. 그래서 전주차 수업 내용 복습 그리고 미니북 내용 암기 내용은 실전 테스트로 확인을 하고, 모의고사 같은 경우도 저희 갈무리 치밀하게 관리합니다. 매주 주차별로 학생들이 모의를 풀어오면 그냥 네, 풀어왔네 이게 아니에요. 네, 얼마나 잘 풀어왔는지 주차별로 성적표가 부착이 될 겁니다. 그 성적표를 확인해 보시면 점수뿐만이 아니라 저희 갈무리 다니는 친구들 모든 평균과 그 다음에 개인별 취향 영역까지 확인할 수 있도록 이 부분 개인 성적표로 저희가 제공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이제 고1 국어를 완성을 했는지 그 성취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학력평가가 두 번 있을 예정입니다. 네, 11월 9월 9일 개강 주차에 한번 있을 거고요. 그리고 과정의 어떤 중간이죠. 네, 1월 달에 저희가 성취도를 확인하는 학력평가가 있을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 갈무리에 특화된 프로그램입니다. 네, 어차피 수능 국어는 1교시죠. 예, 이 아침에 최적화가 되어 있어야 당연히 요게 이제 점수로도 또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실전 모의고사 프로그램 새벽 모의고사는 이롭다. 일명 새모의. 네, 요거는 월에 한 번씩 네, 월간 새모의 형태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네, 그 다음 이제 평가까지 진행을 했어요. 그러면 저희 갈무리에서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은 바로 요 관리 및 네, 클리닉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단순하게 테스트 몇 개 틀렸어? 이게 아니죠. 네, 틀린 부분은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답 정리 네, 꼼꼼하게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정말 이 오답을 잘 이해했는지 알고 이 오답 정리를 한 건지 중요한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구슬 테스트로 이해도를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학부모님들 네, 궁금하시죠? 우리 아이가 과제는 잘 해가는지, 그리고 모의고사 점수는 어느 정도 나오는지, 테스트는 몇 점을 받았는지 그 부분 네, 궁금하신 점이 없으시도록 과제 점검 결과는 문자로 전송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주차별 저희가 진행한 모든 내용들 그리고 진행되는 과제 이런 안내사항들은 저희가 가정통신문으로 네, 저희가 알려드리기 때문에 아마 저희 갈무리에서 진행하는 모든 부분들을 정말 모르시는 부분이 없도록 저희가 신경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클리닉은 네, 실력 향상 클리닉과 그리고 또 이제 1대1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모르는 부분도 달라요. 그리고 부족한 부분도 다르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개별 맞춤 클리닉으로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만 잘 따라오면 네, 기본적으로 고1 국어 무조건 완성하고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주차별 커리큘럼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건데요. 네, 저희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내신 그리고 수능 모두 변화된 교육과정 그리고 개정 교과서 및 그리고 변화된 수능의 모든 내용들을 반영한 커리큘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선 내신 같은 경우는 이제 문학과 문법을 이제 주로 만나게 될 거고요. 내신 필수 영역별 이제 주요 작품들 같이 저희가 살펴볼 거고, 문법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고등 문법에 내신 문법에 있어서 가장 필수적인 네 가지 영역. 그런데 이번 이제 개정 교과서에 반영된 그런 내용 중에 네, 여기 보시면 남북한 언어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기존 교육과정에서는 이제 중등, 네, 중3 과정에 있던 내용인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고등학교 이제 교육과정으로 올라오게 돼서 저희가 문법 영역으로 한번 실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수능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네, 수능 필수 키워드, 그리고 수능의 출제 원리, 그리고 화법, 작문, 문법까지 모든 부분들을, 모든 영역들을 골고루 탄탄하게 다질 수 있도록 모든 커리큘럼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미니북, 네, 갈무리 집, 네, 11월 달에는 저희가 필수 개념어로 만나게 될 거고요. 그리고 12월 달에는 시조, 그리고 1월에 다시 필수 개념어, 그리고 2월에 시조, 이렇게 저희가 4개월 동안 알차게 모든 커리큘럼을 준비했습니다. 하단 부분에 있는 네, 수강료 및 자료비는 참고해서 결제 방법까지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린 그런 부분들을 이제 보시면서 갈무리가 다른 학원과 대체 어떤 부분이 다른지, 네, 그 부분에 대한 이제 궁금증이 좀 생기실 수도 있어서 정말 네, 많은 내용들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우선 자부합니다. 네, 저희는 가장 정말 빠른 학교별 관리가 들어가는 네, 국어 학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아이들 같은 경우 이제 12월 말이 되면 이제 특목 그리고 자사, 네, 일단 발표가 이루어지죠. 그렇게 발표가 이루어지면 이 특목 자사고의 경우는 저희가 1월부터 학교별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일반고 같은 경우도 2월 달에 이제 발표가 된 이후에 3월부터는 저희가 철저하게 학교별로 수업이 진행이 되는데 2월 중에는 이제 학교별로 진단평가, 장학생 선발고사 명목으로 저희가 이제 시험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 부분들에 대한 완벽한 대비 특강까지 진행을 해서 학교별로 탄탄하게 시작부터 남들과 다르게 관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저희는 항상 매년 커리큘럼을 고민을 하면서 정말 어떤 부분이 우리 고1 친구들에게 필요할까? 이 시기에 필요한 게 뭐지? 항상 많은 선생님들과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야심차게 네, 말씀드렸죠? 갈무리집, 네, 요 문학 개념집과 시조집을 정말 4개월 동안 탄탄하게 공부를 하면 학교에서는 따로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그 모든 부분들을 저희가 완벽하게 이 미니북으로 네, 보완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요것도 저희 갈무리는 다른 학원과 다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네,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친구들부터는 교과서도 바뀌고 수능도 바뀌고 교육과정도 바뀝니다. 네, 저희는 이미 네, 출판사별 개정 교과서, 목차 모두 다 확보를 했고요. 그 부분으로 자체 교재와 이제 수업 내용 모든 부분들에 녹여내서 이제 반영이 되어 수업이 이루어질 거고요. 네, 그리고 아시죠? 저희 갈무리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거. 네, 그래서 25년에 네, 고등국어 교육으로 정말 많은 그런 데이터들이 그리고 정말 좋은 퀄리티의 그런 데이터들이 정말 누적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변화가 두렵지 않습니다. 네, 항상 그 변화, 네, 어디 한번 바뀌어봐, 변화해봐, 갈무리가 다 맞서줄게. 네, 저희는 이 변화에 대처하는 그런 발빠른 연구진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정말 드림팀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이런 원장과 그리고 고3 수능팀으로 이루어진 이런 변화에 정말 능숙한 그런 발빠른 연구진들이 모든 최고의 교재와 그리고 최고의 커리큘럼, 최고의 자료 이런 부분들을 네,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2025 네, 고1 친구들을 위해서 네, 클리닉도 네, 변화합니다. 바뀌어야죠. 네, 수업형 클리닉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네, 이제 하모 클리닉이라고 해서 요건 하프모의 클리닉인데 이제 모의고사를 처음 접하는 그런 친구들이 항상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모르는데 이거 다시 봐도 모르겠는데 이거 왜 고쳐야 되죠? 네, 오답 정리가 아닌 선생님들의 어떤 방법 적용, 네, 이 문제와 이 세트를 해결하는 그런 어떤 방법, 이런 것들까지 함께 녹여내는 실전 문제풀이와 해설 강의까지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네, 요 하프모의 클리닉은 매주 오는 거고요. 저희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새벽 모의고사는 이롭다, 새모의 같은 경우는 월 말에 네, 한 번씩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 이제 가장 예비고일 친구들에게 그래도 이제 국어의 다양한 영역들 중에서 어려운 영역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 네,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것이 바로 문법입니다. 네, 문법은 해도 해도 또 반복해도 늘 새로운 개념이고 늘 적용하기 어려운 그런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저희가 클리닉으로 완벽하게 개념 숙지시키고요. 수업도 진행을 하지만 그 수업 들은 내용도 테스트로 네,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확인하는 문클, 네, 문법 클리닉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규 수업 외에 이제 클리닉 네, 같은 경우도 필수로 필참 네, 꼭 참석해서 실력을 기르는 그런 예비고일 친구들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 저희가 이제 11월, 12월 같은 경우는 최상위반을 운영을 합니다. 네, 수준별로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이 최상위반 추가 교재 같은 경우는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제 최신문, 네, 최신 EBS 내용들이 반영된 그런 수능 심화 문학 수업으로 진행이 될 건데요. 그러면 1, 2월에는 최상위반을 운영을 따로 안 하는 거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가장 빠른 학교별 관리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1월달, 2월달에는 학교별로 이제 수업들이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최상위반 같은 경우는 집중적으로 저희가 11월, 12월에 운영이 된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이 최상위반을 어떻게 정하죠? 네, 궁금하실 수 있겠죠. 개강 1주차, 네, 학력평가 성적으로 저희가 진행이 됩니다. 그럼 1주차에는 시험만 보나요? 네, 아닙니다. 네, 수업도 진행을 하고, 네, 학력평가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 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관별로 저희가 최상위반 시간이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최상위반으로 배정을 받았다. 그러면은 그 관별 최상위반 고정 시간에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11월, 12월에만 운영이 되는 그런 특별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저희 갈무리는 정말 매년, 네, 아이들의 입학 전, 네, 2월 이 말까지 고등학교 입학 전에 정말 해드릴 수 있는 그런 모든 부분을 저희가 다 완벽하게 대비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학교 입학 전에 학교에서 실시하는 각종 입학고사, 그리고 진단평가나 장학생 선발고사까지 국어 관련 모든 이제 시험들 같은 경우는 대비 특강으로 완벽하게 준비를 해드리고요. 또 이제 시험을 보지는 않지만 학교별로 뭐 책 읽기, 뭐 독서 감상문 쓰기, 과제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얼마든지 1대1로 첨삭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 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아무리 수업도 듣고 클리닉도 듣고 해도 개인별로 취향 영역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영역별로 아이들이 약점이 다르기 때문에, 네, 독서부터 언어와 매체까지 선택 수강으로, 네, 저희가 보완을 할 수 있도록 요건 이제 인터넷 강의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네, 새벽 모의고사는 이롭다. 네, 시간이 수능보다는 조금 빠릅니다. 네, 오전 8시부터 9시 20분까지 진행이 되고요. 일찍 일어나서, 네, 모의 풀고 상쾌하게 아침을 시작하자라는 컨셉입니다. 그래서 요 새 모의는 정말, 네, 필수로, 그러니까 매달 매달 내 모의 실력이 얼마나 늘었는지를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준비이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아이들에게 강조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고요. 그러면 요 방학 기간에만 새모의가 이루어지는 건가요? 요 4개월 완성반이 끝나고 나면 새모의는 안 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네. 전국 연합 학력평가 이제 시행 전주차 같은 경우는 요 실전 감각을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네, 새벽 모의고사는 이롭다. 요 새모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겨울방학 또 여름방학에는 필수로, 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전 요 멘트가 좀 많이 마음에 들어요. 저희 갈무리는 기본적인 시스템은 정말 탄탄하게 네, 잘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네, 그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변화를 더 얹어서 이 변화를 즐기는 갈무리 학원이고요. 2025 예비고일 친구들을 위해서 정말 이 변화, 정말 새롭게 많은 것들을 저희가 변화시켰고 네, 믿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저희가 수업 시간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네, 저희 갈무리는 주 1회 3시간 30분 수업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목동관부터 네, 오목, 마포, 이관, 강서, 서대문, 동작 요렇게 총 지금 네, 직영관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저희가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그리고 최상위반 같은 경우는 관별로 고정이 되는 시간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개강 1주차 학력평가 성적을 토대로 최상위반의 배정을 받을 경우에는 요 시간으로 네, 등원을 하셔야 되고요. 네, 그래서 먼저 내가 선택을 하고 싶은 네, 수강하는 그런 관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일 그리고 요 A, B, C, D, E, F, G 총 관별로 다 7개의 타임들이 있습니다. 요 타임들 중에 고정 시간 하나를 선택해서 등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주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최상위반 선발을 하는 그런 공통 수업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요 7개의 타임 중 한 타임으로 등원을 해주시면 되고요. 최상위반으로 배정을 받으면 네, 시간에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노란색 부분을 좀 보시면요. 25년 1월부터는 아까 말씀드렸죠? 특목 자사, 네, 특별대비반이 진행이 될 거고 3월부터는 네, 이제 본격적으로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시기죠. 네, 모든 반이 학교별로 진행이 됩니다. 내신 수업이든 그리고 이제 수능 수업이든. 그래서 단 근데 여기서 저희가 말씀드릴 게 부분이 좀 있습니다. 학교별 수업은 5명 이상인 경우에만 이 관과 또 시간이 맞춰져야 이 학교별 대비 수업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클리닉 같은 경우는 하모 클리닉 그리고 문법 클리닉. 네, 요 클리닉 지금 제시되어 있는 시간은 신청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 있고 또 개강 후에 관별 시간표를 다시 공지할 거기 때문에 요 클리닉 시간표는 기본 시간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갈무리 예비고일 친구들을 위해 야심차게 준비한 네, 정말 멋진 특강입니다. 네, 저희가 타이틀을 이렇게 한번 정해봤어요. 고3 언니 오빠들을 능가하도록 만드는 수능 특강. 네, 이 특강만 들으면 고3 언니 오빠들 내가 실력으로 이길 수 있어 라는 컨셉으로 준비했고요. 네, 과목도 다양합니다. 독서, 그리고 문법, 그리고 고전 문학, 네, 수능에 진심인 분들로만 구성된 그런 특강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일단 오늘 여기까지 네, 드릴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네, 제가 설명드릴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네, 정말 진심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변화되는 교육과정과 그리고 바뀌는 교과서, 네, 많이 걱정되시겠죠. 하지만 네, 저희가 그 걱정을 완벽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탄탄하게 준비했기 때문에 갈무리의 진심을 믿고 네, 맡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저는 요 멘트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갈무리에서만 가능한 것. 네, 위에 설명드린 그런 모든 부분은 갈무리이기 때문에, 네, 갈무리라서 가능한 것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것이 바로 갈무리, 갈무리 하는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 브로셔 맨 마지막 이제 뒷장을 좀 보시면, 네, 저희 관별, 네, 대표 번호가 나와 있고요. 주소까지 나와 있죠. 네, 정말 벌써부터 걱정이 됩니다. 네, 마감 타임, 네, 조기 마감 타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는 즉시, 네, 관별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 개강 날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월 9일 대개강입니다. 네, 조기 마감될 수 있기 때문에 어서 네, 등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개강일 11월 9일에 모두 강의실에서 만나요.